<laughs> 그래서 저희가 운이 좋게 주차할 곳을 찾았어요. 여기 사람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저희가 평일에 없을 줄 알았거든요. 주차 꽉꽉 찼어요. 근데 여기가 호누 커피숍이 여기 뒤에 있는데 어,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한번 오늘 가보고 건너편에 도서관도 있어가지고 이제 도서관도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하이디 도서관 가볼까? 도서관 갈까? 오. <laughs> 여기 앞에 큰 나무가 있어. 지금 여기에 있는 나무를 보고 하이디가 <laughs> 신기한가 봐. 가보자. 근데 사람이 진짜 많이 와. 저기 커피숍이 되게 유명한가 봐. 근데 여기 약간 old town이어가지고 약간 시골 느낌이 좀 나거든요. 약간 빈티지 스타일 건물도. 근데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요. 하이디도 마음에 들어? <laughs> 표정 봐. 저기 가볼까? 어, 엄마 커피 살까? 엄마 커피 사고 동네 한 바퀴 여기 돌아보고 도서관 가고 그러다 좀 놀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이렇게 안 나오면 저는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좀 나왔어요. 오늘 또 동네에 있는 커피숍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I gotta get a mask. Let's go! <laughs> 엄마야. 아이, 놀랬어. 엄마야. 엄마야! 가자. 가볼게요. 호누 카페. 와, 이런 데가 있어. 약간 빈티지 느낌이 나는 곳이에요. Oh man. Let's go inside. 음, 호누 커피인데 이게 약간 하와이안 스타일 커피예요. 그래서 거북이 그림이 있더라고요. 커피. <laughs> 하이디 표정 봐. 이 그림이 뭐야? 음, 아메리카노인데 괜찮네요. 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한 곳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 옷가게도 예뻐서, 근데 열 시에 문을 열어서 조금 도서관에 한번 가봤다가 길 건너에 도서관이 있거든요. 음, 가서 구경을 하고 한번 다시 와보려고요. <gasps> 이게 뭐야? 이거 좋아? 재밌다, 그치? 귀여워. 어, 그랬어? 가보자. Let's go over there. What's over there? 저쪽에 뭐 있는지 한번 가보자. 가보자! <laughs> 어, 글로 가보자. 저기 보시면 저기 회색 건물? 저게 도서관이에요. 그래서 저쪽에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멀지 않아서 여기에 주차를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Let's go!
여기가 도서관이에요. 여기 연애 시절 때 남편이랑 왔던 곳. 여기는 새로, 저기 새로 지은 아파트가 있는데 한번 구경 좀 해보려고요. 이야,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아, 여기는 처음 와봐요. <laughs> 여기가 시댁 근 동네거든요. 저희 바로 옆 동네인데 괜찮네. 하이디 재밌어? 신기하지 여기. 물 엄청 먹어. <laughs> 가보자. 여기 잠깐 둘러봤다가 도서관에 가자. 야, 신기해. 이걸 눌러야 돼요. 그래야 초록으로 바뀐답니다. <laughs> 오랜만이네, 도서관. 바뀌었다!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바뀌어요. 가보자, 도서관에. 야, twenty-five, twenty-four. Good, good, good. 하이디 신기해? Oh yeah. Let's go over here. 도서관. 어, 여기 근데 계단이네. 돌아가야 돼. Uh-oh. 유모차를 끌고 와서 여기로 올라갑니다. 근데 기억으로는 굉장히 깨끗했어요. 오, 삼십 년이야? 오! 짜라라라. 자동문. Heidi, what is this? Big book. That's cool. 강아지. 오. 되게 예쁘다. Book. Okay, let's go check out the baby book. This is, you know this book? Baby book. Baby book. Baby book. 곰이다, 하이디. 하이디 이거 누구야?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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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디 곰 알지? 어, 곰이지. 곰 봐봐. 엄마 곰 보여주려고 여기 왔어. 도서관 앞에 있는 곰이에요. 하이디 곰 봐봐. 곰. 곰. 여기 곰 코. 눈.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보기만 하자, 눈으로. 곰이다. 저기 아파트가 되게 괜찮네. 곰. 곰. <laughs> 저기 아파트가 새로 생긴 아파트인데 약간 한국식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근데 높진 않지만 되게 굉장히 깨끗하고 귀엽네요. 어, 이게 뭐야, 뭐야? 곰이야, 곰! 곰!
지금 곰이랑 <laughs> 곰 보고 지금 눈싸움에. 오, 곰! 지금 곰이랑 있어. 곰! 곰! 오! 오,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laughs> 아, 귀여워. 곰이야, 곰! 곰이야, 곰! 오, 곰이 여기 있어. 오. 눈싸움 하는 거야, 곰이랑 지금. 아, 귀여워. 얘 도서관 앞에 있는 곰인데, 하이디가 곰을 좋아해서 지금 곰 보여주러 왔어요. 근데 되게, 오! 다시 볼 거야? 오케이. 곰, 안녕. Bye, 곰. 해. <laughs> 곰한테 얼었대? 곰 본대. 지금 곰 보고 싶다고 안 가고 싶대요, 집에. You're so funny. 으아! 코! 하이디 코! 지나간 아저씨 봤지, 너 지금? You're so funny. Let's go. 우와! 재밌네. 하이디랑 엄마랑. <laughs> 재밌어? 어, 어, 이거 만지면 안 돼. 일로 가. 쭉쭉쭉쭉 절로 가보자. 으, 하이디. 안녕. 일로 가볼까? 여기 가든지. We can go this way. You wanna go this way? Or you wanna go that way? 여기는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빵집도 있고 여기도 와봐야겠다. 가보자. 어디 갈래, 하이디? 그쪽 갈래? 그래, 가봐. 좀 더 걷다 가자. 오늘 시간이 많아서. 그리고 여기는 차도 많이 없어서. <laughs> 그래도 되게 오늘 재밌게 놀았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또 옷가게 가게를 발견해서 <laughs> 쇼핑도 잠깐 하고 하이디도 되게 재밌게 놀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요. 하이디 집에 가자. <laughs> 이제 낮잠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열 시 반이어서 집에 가면 하이디 이제 낮잠 자고 감자랑 저랑 노는 시간이에요. <laughs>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